아우 어색해. 안녕, 해찌예요. 오늘은 연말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어, 연말에 반짝반짝 블링블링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고, 일단 기초는 다 바른 상태고요. 우선 첫 번째 기초를 다 마친 뒤 컨실러로 눈두덩이 위에를 이렇게 쓱쓱 이렇게. 어, 너무 많이 발랐다. 이렇게 눈두덩이만 먼저 밝혀줍니다. 이렇게 컨실러를 먼저 눈두덩이 위에 발라주시고, 어, 요거는 아이 프라이머 제품인데 색이 있는 프라이머고요. 섀도우랑 프라이머 성분이 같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만 살짝 발라줍니다. 그 다음 이건 손으로 풀어주는 게 아니고 약간 음영색을 이용해서 이런 총알 브러쉬로 이렇게 해서 퍼트려줍니다. 풀어줍니다. 이렇게 프라이머랑 이렇게 가루 섀도우를 해서 가루 날림이 최대한 적게 해서 음영 라인에 딱 맞춰서 풀어줍니다. 이렇게 아이홀 전체로. 조금 부자연스러우면 이렇게 손으로 슥슥슥 이렇게 라인을 뭉개주면은 음. 이렇게. 저는 오늘 사용해줄 거는 원래 자주 사용하는 요 벽돌색, 약간 진한 벽돌색이랑, 와 진짜 많이 쓴 거 티난다. 요런 약간 붉은 펄감 있는 거랑 섞어서 약간 붉으스름 하지만 진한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음. 두 개를 섞어볼게요. 이렇게 살짝 섞어서 저는 가루 날림 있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로 펄 있는 거를 이렇게 눌러가면서 발라준답니다. 이렇게 잘 밀착되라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조금 더 진한 섀도우로 꼬리부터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이런 좀 납작하고 사선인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꼬리 옆에 찍어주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꼬리 옆에 삼각존으로 찍어주시고 딱 이렇게 쌍꺼풀 라인 맞춰서 안쪽으로 조금 그라데이션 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조금 더 펄감 있는 핑크 섀도우로 전체적으로 한번 펄을 자글자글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브러쉬 양 조절 해주시고 이렇게 다음은 속눈썹을 붙일 건데 이렇게 길이가 같은 속눈썹을 반타작 냈고요. 이렇게 반 내서 이렇게 속눈썹을 안쪽에 붙여주실 거라서 속눈썹 원래 뒤쪽에 이렇게 풀을 붙이는데 앞쪽에 풀을 붙여주시고 속눈썹을 이렇게 들어서 이 안쪽에 붙여줄 거랍니다. 이거 조금만 연습하시면은 속눈썹이 훨씬 자연스러워요. 제가 눈화장을 먼저 한 이유는 어, 연말 메이크업 하면 펄감 있는 제품들을 많이 쓰니까 펄이 있는 거는 아무래도 가루 날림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데 밑에 가루 날림이 있으면은 메이크업 자체가 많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지저분해 보인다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한번 토너로 닦아주고 베이스 메-, 피부 메이크업을 다시 할 거예요. 이렇게 눈 밑에 이렇게 조금 토너로 이렇게 닦아주면 완전 하거든 할 만큼 나온답니다. 이렇게 닦아주시면은 피부 온도도 좀 내려가고 화장하기가 정말 잘 먹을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피부를 닦는 동안 피부 열감도 내려갔고 눈 밑에도 정리가 조금 됐고요. 속눈썹도 조금 마를 겁니다. 다음, 저는 이 제품이 유분감이 좀 좋아서 좀 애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 이거를 이렇게 안쪽에서 조금 섞어서 이렇게 여기 삼각형 만들어주시고 이쪽도 삼각형 만들어주시고 이마 콧대, 턱끝, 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얼굴 안쪽부터 많은 양을, 많은 양은 아니지만 안쪽부터 양을 해서 밖으로 조금 퍼뜨려 주시면은 이미 쉐딩한 느낌이 조금 난다 해야 되나? 얼굴이 조금 입체감 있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얼굴 이렇게 안쪽부터 밖으로. 연말 메이크업은 뭐니뭐니 해도 지속력이거든요. 화려하고 지속력이 좋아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정말 많이 두드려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많이 두드려서 전체적인 메이크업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뾰루지 있는데 컨실러를 살짝 음, 이렇게 커버력이 조금 있는 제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컨실러를 커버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컨실러를 먼저 펼쳐주시고 이렇게 쿠션을 살짝 이렇게 밝혀줘야 될 하이라이트 부분, 컨실러 있는 제품으로 이마, 음, 볼 중앙, 이렇게 턱끝 이렇게 조금 한 겹 더 올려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은 눈썹. 저는 이렇게 얇은 브로우를 좋아한답니다. 이걸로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시는데, 저는 약간 꼬리 부분을 생각했을 때 조금 이렇게 사선으로 요까지 꼬리를 그려주신다고 생각해요. 눈보다 눈썹이 절대 짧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그려주는 걸로는 약간 여기 중간부터 약간 삼분의 일 지점부터 뒤쪽까지 꼬리까지 그려주시고, 어, 이렇게 브러쉬로 된 브로우 키트, 브러쉬 브로우 뭐 하여튼 이렇게 된 제품으로 앞머리 부분을 이렇게 이런 쉐딩을 앞부분 좀 연한 부분을 이용해서 눈썹 전체 한번 쓸어주고 앞으로, 코 앞으로 이렇게. 그 다음 코 앞에서 눈 위로 쉐딩이 전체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눈 위로 이렇게 해주시고 코 여기 끝부분도 해주시고 입 밑에 인중, 입 밑, 인중도 이렇게 살짝 저는 바르는 거 좋아하고요. 이렇게 입 아래쪽에도 쉐딩을 살짝 해주시고 이왕 쉐딩을 한 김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서 이마 라인부터 이렇게 들어서 이마 라인부터 이렇게 옆에 턱선을 전체적으로. 그 다음은 이제 속눈썹도 어느 정도 말랐을 거고 어 이제 다시 눈화장으로 돌아갈 거예요. 저는 이런 젤 라이너를 살짝 묻혀서 속눈썹 붙인 안쪽에만 젤을 조금 해줄 거랍니다. 젤으로 점막을 채우는 거죠. 이렇게 속눈썹도 살짝 눌러주면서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붙어라 붙어라 하면서 약간 점막을 채워주는 거죠. 이렇게 한쪽 안 한쪽 이렇게 한 다음에 필수 아이라이너는 여기 눈 주, 저는 약간 중간부터 꼬리까지 쭉 그려주거든요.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안쪽에 붙였기 때문에 이렇게 올리면은 너무 부자연스러워서 앞에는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조금 앞머리 쪽은 이렇게 해서 컬링 해주시고 뒤쪽은 여기 안쪽이랑 이렇게 조금 붙으라고 아래 위로.
음, 그 다음은 눈 밑 애교를 그려줄 거예요. 조금 더 펄감 있는 저, 저의 최애 약간 펄땡이 이렇게 눈 앞머리 부분부터 이렇게 조금 이어지도록. 저는 여기 앞부분도 살짝 칠해주는 거 좋아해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아이브로우를 살짝 들고 눈 밑에 웃어 세워서 여기 딱 그림자 지는 데를 살짝 그려줘요. 이렇게 그러면 조금 더 애교살이 이렇게 부각돼 보이는 느낌. 제가 한 십 년은 쓰겠다 생각하는 <laughs> 저의 블러셔. 이렇게 톡톡톡 조금만 찍어서 색이 좀 진해서 톡톡톡톡톡 이렇게 막 올려주는 거예요. 거의 한 번 이렇게 찍어서. 이거는 정말 최애템. 제가 눈이 정말 잘 번지거든요. 근데 이거 쓰고 파우더를 쓰고 어, 나가면은 그래도 눈화장이 거의 안 번져요. 그래서 저는 조금 두툼하게 많이 올려주는 편인데 꼼꼼하게 눈 주위를 전체적으로 다 올려줍니다. 이렇게 눈 두덩이 위에도 마무리, 대망의 마무리, 립이죠. 립을 전체적으로 입술 크기보다 살짝 크게 발라줘요. 이렇게 계속 뭉개가면서. 다음에 립스틱으로 어, 요즘에 꽂힌 건데 여기 앞부분 있죠? 앞부분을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 그러니까 입술 산이 없이 약간 입술이 윗입술이 동그랗게 이렇게 발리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만 한 번 더 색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은 끝! <laughs> 짠! 이렇게 <laughs> 머리도 하고 메이크업 다 하고 옷도 한번 입어봤는데요. 어떤가요? 연말 메이크업 같나요? 조금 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해찌의 연말 메이크업 끝! 안녕!